자율재능학교로 선정된 영천 영화초등학교가 삼 학년에서 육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영어 골든벨을 실시했습니다. 영어 인증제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진행된 영어 골든벨은 학습한 내용을 적용하는 활동을 통해 즐겁게 영어 학습 활동을 전개하고 자기주도적인 영어 학습 능력을 키우며 실생활에서 영어 표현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학년별로 진행된 영어 골든벨에서 영어 인증제의 핵심 문장 마흔여덟 개를 활용해 문제를 제출하고 일 학기 때는 이 중 스물네 문장을 활용해 스무 문제를 제출했습니다.
어, 저희 자율재능학교 그 영화초등학교는 어, 아침에 Morning English, 그리고 수업 중에 여, 화상영어, 그리고 수업 마치고 제이티 영어 방과 활동이 있고요. 학부모님들은 음, 그 학부모 영어 교실이 어, 저녁 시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영어타운에 가서 견학하는 활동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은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고 좀 더 적극적이고 주도적으로 영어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자율재능학교로 선정된 영화초등학교는 학교 특성에 맞는 영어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적용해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즐거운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